딸기꽃차는 딸기의 부드럽고 상큼한 향과 딸기꽃의 은은한 향긋함이 어우러지는 허브티로 보기에도 아름답고 기분을 좋게 해주는 차입니다. 아직 많이 상업화되지는 않았지만 수제차나 자연주의 차 문화에서는 관심을 받고 있는 종류입니다. 딸기꽃차의 효능으로는 첫째, 피부미용으로 딸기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하고 꽃에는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 탄력과 미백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항산화 효과로 딸기와 꽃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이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셋째, 진정 효과로 꽃향기 성분이 스트레스 완화와 심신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면역력 강화로 비타민 C, 폴리페놀 등 면역 증진 성분이 풍부합니다. 딸기꽃차 만드는 법으로는 딸기꽃과 과일, 재료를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제거한 후 건조하거나 생으로 사용합니다. 찻잔이나 주전자에 딸기꽃과 원하는 블렌딩 재료를 넣고 80에서 90도의 뜨거운 물을 붓고 3에서 5분간 우려냅니다. 생딸기를 넣는 경우는 끝에 넣어 맛과 향을 더해줍니다. 꽃이 피듯이 부풀어 오르고 향이 퍼지면 완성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딸기꽃을 사용할 때는 농약이 없는 안전한 꽃이어야 하며 식용 가능한 꽃인지 꼭 확인하세요. 꽃차는 소량씩 우려 마시는 것이 가장 좋으며 하루에 과하게 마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TV였습니다.